이 에스컬레이터.
빵 도와드냐고 그럴 게 없지.
아니, 딱 봤을 때 이게 뽀뽀를 한번 딱.
명이나 대기해야 돼? 아, 두 팀, 두 팀.
아니, 대기. 대기, 대기.
저 토끼 뛴다. 아, 맞다.
아, 근데 이거 형도 저 그래도 뛰어줬네.
보내는 없는 이거 보낼 적이 있나 이래 하지 너. 보자. 자, 뛰어!
하고 저리 가면 되잖아. 하나, 둘,
뛰어!
해봐, 사진을 해봐봐. 내가
될 거 아니야.
철판.
숯불이 보여서.
철판이라고. 아니, 저 숯불이 보여서. 아, 저 안에 숯불이 숯불이. 아니, 요거 있네.
저녁에 드세요.
좀 적당히 먹어야 당신은 먹는 양이 넘쳐. 장어 시동 맛없어.
딱 4인분이. 굴 4개, 계란 4개.
장어 시동 맛없어.
양이 많을 뻔했다. 저쪽 끝까지.
와, 진짜 바다 중간에 어떻게 이렇게 길이 생겨?
있는 거 아이가 니한테.
강아지야.
이혼을 했는데 이혼해갖고
강아지 안 먹는데.
조개 껍데기요.
우리 더
돌 깨지는 거 아니야? 헐. 씻어서?
먹어도 되는 거죠?
응.
어짜.
그래, 짜다니까.
하나도 안 비린데. 야, 맛있다.
맛있지? 그 명아빠 저 작년 여름에 저 터널 지나면 그러니까 요 길보다 저기가 더 낫구만.
조금만 더 뒤로 가볼래? 아, 내가 이렇게 찍어야겠다. 아, 나온다.
중간에 핫도그 같은 거 빨아줘야 되는데.
그러니까 좀 먹으면서 다녀야 되는데. 체력이 거덜나는데.
이 건진 것 같은데.